민주당이 내일, 그러니까 24일이죠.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한덕수 대행에게 이른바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 이걸 공포하라 이렇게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촉구가 아니라 거의
네.
협박.
네.
압박 수준도 거의 넘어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니까 계엄하고 김건희 여사를 계속 이슈화를 해갖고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중도층을 데려 가지고 오겠다 이런 의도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다뤄볼게요. 예.
네, 그 탄핵 협박은 사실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지금 민주당 정부가 민주당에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지금까지 쌓은 탄핵에서 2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헌재에 가 있는 탄핵만도 10건이 넘어요.
네.
이렇게 지금 탄핵을 쌓아서 마치 치적 쌓기처럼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탄핵한 이유가 뭐냐? 탄핵을 협박하는 겁니다. 협박 용도로 해서 우리 말을 듣지 않으면은 이렇게 탄핵되고 받지라고 한 것을 쭉 보여줘 온 거예요. 이거 마찬가지예요. 권한 대행에 대해서 우리 말 듣지 않으면은 이것도 우리가 탄핵시켰다라고 하는데, 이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역풍이 불 우려가 있습니다. 이미 대통령을 탄핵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권한 대행까지도 탄핵을 시킬 수 있을까? 그러게 되면 그 다음 권한 대행이 왔을 때, 즉 경제부총리죠. 경제부총리도 탄핵, 그러니까 탄핵이 연이어서 연쇄적으로 도미노처럼 이제 할 수 있다 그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국정 이제 공백의 원인을 야당에서 원천적으로 완전히 노골적으로 하는 거라서 이것은 오히려 국민의 역풍이 불 가능성이 되게 높다 이렇게 봅니다.
아니, 이재명 대표가 지난주 기자회견에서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는 탄핵 안 한다고 말을
예.
그렇죠.
했잖아요. 뭐
네.
네.
본인들이 마치 양보하는 것처럼 뭐 본인들이 국정을 혼란시켰으니까 자인하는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지금 갑자기 또 그 박찬대 원내대표가 뭐 특검 안 해? 그럼 우리가 특단의 조치를 취할 거야. 내일까지 특검 통과 그 거부권 행사하지 말고 공포해. 이거는 거의 탄핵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뭐 연쇄 탄핵은 둘째치고 국무회의가 정족수가 약간 15명 이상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한덕수 총리를 탄핵을 하면 딱
예.
딱 15, 16명 돼요.
15이에요.
아.
<laughs> 딱 15이에요. 이러다가 한 명이 아프거나 한 명이 나 관도 혹은 한 명이 그 나도 또 탄핵을 당하면 국무회의는 진행이 안 됩니다.
예. 예.
여러분들 국무회의가 진행이 안 되면 국가가 안 돌아가요.
무정부 상태예요. 그렇게 되면.
그렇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 상황인데 지금 그러니까 박찬대 원내대표가 12.3 윤석열 내란 사태는 결국 내란 특검으로 수사를 하고 기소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특검이 수사하고 기소해서 사태를 수습하는 게 가장 최선이고 합리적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드라인은 내일로 박아놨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권성동 국민의힘 대표 권한대행이 어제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했습니다. 어떻게 얘기를 했느냐? 국민이 바라는 건 엄정한 진상규명이지 수사상의 혼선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민주당은 진상규명보다 권력기관상 충성 경쟁을 부추기는 데 집중하는 거 아니냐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검 후보 추천권을 야당이 독점하는 것은 명백한 헌법 위반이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특검 후보의 추천권을 야당이 독점하는 것은 명백한 헌법 위반이다. 위헌적 요소가 명백한데도 거부권을 쓰지 않는 것이 오히려 헌법 위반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특검법에 지금 독소 조항이 많다 이런 지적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지금 사실상의 야당이 독점하는 그런 특검이다 이런 지적을 받고 있어요.
네.
그리고 거기다 특검 규모도 유례 없이 크고요.
네.
독소조항 뭐 규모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자면 추천을 야당이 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것이고요.
예. 그렇죠.
두 번째가 이제 규모랑 뭐 비용 문제인데 규모가 처음에 수사 준비가 20일이고 그 다음에 뭐 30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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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40일 연장을 해가지고 최장 170일까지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수사만 150일이고요. 앞에 준비 기간이 20일이에요.
예.
최장 170일이고 거기에 대해서 기소를 하면 공소유지가 1년이 더 갑니다.
아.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또 기소하고 나서는 특검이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수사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1년이 가는 겁니다.
맞아요. 네.
그런데 이 비용을 비용 축에서 올라온 법안의 비용 축에서를 보면 157억 원이 책정이 돼 있어요.
예.
이거보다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되어 있고요.
아, 그것보다 무조건 늘어납니다. 예.
예, 그렇게 되어 있고요. 저는 그 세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이 조항을 살펴보면 19조에 특검법 19조에 완전 무소불위의 권력이 되어 있는데 사실 검사나 경찰이 수사를 하더라도 군사기밀보호법상의 지역은 수사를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혹은 형사소송법 111조나 112조에 의하면 어떠한 군사보호 시설에 대해서는 그 관계자랑 협의하에 수사하도록 되어 있어요.
예.
근데 그 조항을 예외로 한다.
아.
이 특검은 다 할 수 있다.
예.
군사기밀보호, 국정원, 뭐 군대, 뭐 대통령실 다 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특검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다 볼 수 있습니다.
국가 기밀을 다 보겠다는 거네. 예.
그래서 내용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있고요. 여러분들 그 특검이 마침 정의의 최후의 보루라 생각하는데 박영수 특검을 생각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재판받고 있어요.
네.
그런 것이고 저는 이 특검을 주장했을 때 진짜 막 그런 생각, 영화 범죄와의 전쟁 보면 내 이럴 줄 알았다 막 이게 나온 것처럼 아니 공수처를 만들 때 이 얘기가 나왔거든요.
예. 예. 예.
공수처를 민주당이 막 주장을 했을 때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보수 진영에서 아니 특검 제도가 있잖아. 특검 제도가 있는데 공수처를 왜 해?
네.
그러니까 민주당 약간 반응이 이런 반응도 있었어요. 아니 공수처를 만들면 이제 특검은 안 하겠지.
그렇죠.
근데 지금 공수처로 사건이 다 이첩됐는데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공수처를 못 믿고 다시 또 특검을 하자는 거 아니에요?
네.
내 일할 줄 알았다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는 하는 겁니다.
예.
<laughs> 네.
이럴 줄 알았습니다. 진짜. 아, 특검법에 그러니까 독소 조항이 많다 이런 지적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게 특검법을 특검을 추천하는 곳이 야당밖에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는 이거를 당초에는 뭐 법원 행정처장과 대한변협 그다음에 한국법학교수회가 각 한 명의 후보를 추천하고 그 뒤에 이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그렇게 내란 특검법, 이른바 내란 특검법을 발의를 했는데 막판에 야당이 그냥 두 명의 특검을 추천하도록 법안을 아예 수정을 해버렸어요. 통째로 수정을 해버렸어요. 이러면은 사실상 그냥 본인들이 수사한다고 하지 그래요, 차라리.
그러니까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 수사도 내가 하겠다라고 해버리는 꼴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답은 정해져 있는 거죠. 수사를 통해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답을 정해놓고 수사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위험하고 독소조항. 그래서 한덕수 총리가 굉장히 위헌성, 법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가치를 중요하게 두거든요. 그 지난번에 여섯 6법 이거 이제 제2요구권 요구한 것도 이게 전부 다 현재 그 시장주의라든가 가격 정책 이런 거에 대해서 위헌 소지가 많기 때문에 6개 육법을 다 이제 거부권 행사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위헌성, 즉 아까 말한 것처럼 수사와 이제 의혹 제기자 같은 이 독소적 문제 때문에 아마 위헌성을 판단해서 높은 가장 판단 기준으로 해서 제2요구를 행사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여기에 지금 아직 가결되지 않은 법안 하나가 국정조사안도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야당이.
예.
그러면 이제 대통령실 직원은 어떻게 해야 되냐?
우원식.
예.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경찰 가서 진술하고 검찰 가서 진술하고 공수처 가서 진술하고 상설특검 가서 진술하고 일반 특검 가서 진술하고 국정조사 가서 진술해야 돼요.
예.
똑같은 말을 6번을 더 돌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낭비냐고요. 저는 이제 그렇게 굉장히 이제 문제가 심각하다고 좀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 수사권 조정한다고 할 때 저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네. 아, 예.
이게
네, 이럴 줄 알았다.
네,
좀,
네.
<laughs> 내일 할 줄 알았다.
이럴 줄 범죄와의
예.
네, <laughs> 진짜.
전쟁입니다 지금. 네, 이럴 줄 알았다 진짜.
어디 뭐 남미같이 될 거다 이렇게 지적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아,
네.
그때 제가 한 귀로 듣고 흘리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 딱 그렇게 돼버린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이제 한덕수 대행에 대한 압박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야당에서 그렇게 되고 있는데 또 한덕수 대행 같은 경우에는 평생을 공직자로 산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현명하게 처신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행이야말로 그리고 탄핵하려면 탄핵하라 뭐 이런 입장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탄핵하려면 정족수가 얼마나 필요하냐 요걸 두고도 또 여야 간의 다툼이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한번 다뤄보긴 했었는데 151명 정도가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200명의 그 찬성이 있어야 되느냐 그걸 두고 또 최근에 이거 여야 간의 다툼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인사청문회 있잖아요.
네.
좀 희한한 게 오늘하고 내일 있는데 오늘 2명하고 내일 1명 합니다.
네. 예.
오늘 2명은 헌법재판관 민주당이 추천한 인사 오늘 2명 하고요.
헌법재판관. 예.
내일 1명을 해요. 근데 이게 복수를 하는 건지 오전 오후로 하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오전 오후입니까?
오전 오후, 오전 오후, 오전 오후.
그럼 본인들이 추천한 사람은 빨리빨리 끝내겠다는 거고 <laughs> 국민의힘 추천한 사람은 하루 종일
네.
하루 종일 하겠다고.
예.
하겠다는 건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한 팀은요, 마은혁 이제 그
네.
예.
헌법재판관은요 10시에 합니다.
네.
10시에 하고 그 다음 재판과 인사청문회는 2시에 했어요.
네.
아, 2시간 안에 끝내겠다?
그러니까 그 무심한 10시에 한 건요 12시 전 점심 먹을 때 끝냅니다.
예. 끝내겠다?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딱 한마디씩 7분 지나가면 끝나는 거예요.
예.
화이팅 뭐 이러겠죠.
아, 근데,
잘할 수 있지.
그렇겠죠.
예.
그렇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청문회가 날림 청문회인 거예요.
예. 예.
아,
이런 날림 청문회, 부실 청문회가 한다 그러면 뭐하러 이 청문회를 하느냐 이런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예. 저는 근데 여기 좀 아쉬운 게 국민의힘 의원들은 안 들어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청문회 자체를 보이콧하겠다. 아니 이거 사실 아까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나 또 다른 분이나 이거 들어가서 따져볼 게 몇 개 있거든요.
예.
물어볼 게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김상욱 같은 의원 당론 안 따르지 않습니까? 원내대표 말 안 따르잖아요. 들어가야 됩니다. <laughs> 몇 개 이렇게 원내대표의 말을 안 듣는 몇 분이 우리 당 보이콧해도 난 들어가서 물어볼 게 있어. 들어가서 몇 개를 툭툭 물어봐야 돼요.
더군다나 이제 마은혁 이제 후보는요, 이제 인민노련 사건이라 해가지고 옛날 인천에 있었던 유명한 노동 사건이 있습니다.
네. 응, 응. 네.
거기에 사회적 노동 이론을 본인이 설파하고 이제 작성을 했던 그런 전력이 있는 분이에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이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꼼꼼히 따져봐야 되고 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 재판에 드러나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지날 수 없는 그런 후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럼요. 남편이 근무하는 곳이 또 무슨 뭐 이사장이 뭐 일하는 곳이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도 있고 막 하잖아요.
예, 예. 김이수 예전 예, 헌법재판관 예.
예, 요거는 들어가서 좀 물어보고 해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역사에 좀 남겨야 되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들은 내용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차마 이 방송에서 할 수는 없는 그런 내용들인데 이거 국회에서 이거를 안 다루고 그냥 가만히 있는다? 이건 좀 어떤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민주당 내에서도 그런데 그 탄핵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그 한덕수 대행 탄핵에 대해서 후폭풍을 우려하는 그런 분위기도 조금 있다고 하긴 해요. 사실상 정부를 해체하는 것이다라는 그런 여론에 대해서 역풍을 맞을 수가 있다. 이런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후폭풍을 우려하는 분위기도 있다라는 그런 내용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커트 캠벨 미국 국무부 부장관의 경우에는요, 한덕수 대행의 과도적인 역할을 지지한다 이렇게 밝힌 바 있고, 이게 보도가 많이 됐었습니다. 이게 미국이 신뢰를 보내는데 우방이 지금 신뢰를 보낸 인물에 대해서 석연치 않은 이유로 탄핵을 한다, 이런 부분에 대한 비판이 제기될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쪽도 좀 신경을 쓰지 않나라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 정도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한 가지 내용 좀 더 다뤄봐야 되는 부분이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들이 최근에 굉장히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부분 꼭 한번 다뤄봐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저명한 한반도 전문가들이요, 한국에서 진보 정부가 출범할 경우 진보적 대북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 동맹을 기꺼이 희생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밝힌 전문가들의 의견이 어떤가 보면요, 미국이 한국 보수 세력에 주는 모범 답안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에 대해서 미국이 한국 보수 세력에 주는 모범 답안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이준우 의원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예.
지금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리처드 롤리스입니다.
예.
리처드 롤리스 전 국방부 부차관입니다. 이분이 <laughs> 아, 예.
혀에 좀 꼬신 것 같은데. <laughs> 예.
아, 티가 났습니까?
예.
네. 아침에 좀 버터를 먹었더니, 네.
예.
이분이 이제 CIA 출신이에요. CIA 출신이시고요.
맞아요. 예.
한국어를 되게 잘합니다.
예.
한국어를 잘하고요. 작전국, CIA에서 여러 부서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작전국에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정치에 굉장히 익숙하고 따로 공부를 또 하셨다 그래요.
네.
그래서 국방부에 있는 아시아 태평양 안보 담당 부차관을 역임했고요. 육자회담에서 미국 대표단 부단장으로도 활동했던 인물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굉장히 도사 같은 인물이죠. 이 정도면은 그냥 모르는 게 없는 사람인데, 그 VOA라는 방송이 있어요.
그렇죠. 네네네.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건데 미국의 소리, Voice of America라는 방송인데, 이 방송에 따르면 저희가 앞서 다뤘던 내용들이 그러니까 과거 주한미군을 점령군이라고 칭했던 진보정당은 최근 동맹을 중시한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주한미군을 점령군으로 보고 있으며 반일 정서에 의지하고 있다라고 진단을 했어요. VOA가. 그러면서 그 VOA에 출연한 인물이 리처드 롤리스, 지금은 이제 NMV 컨설팅 대표라고 하는데 예전에 이제 차관보까지 했었고, 그리고 마이클 오헨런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연구원이 출연해갖고 이 같은 내용을 좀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내용을 얘기를 했냐, 한국이 주한미군 철수를 요구를 한다면 미국은 영구히 떠날 것이다. 그러니까 한국이 주한미군 철수를 원한다면 우리는 영원히 갈 거야. 떠나버릴 것이다.
핵무기를 가진 북한이 한국을 위협을 해도 미군은 더 이상 개입할 의무가 없게 된다. 이런 식으로 아예 냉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희가 한번 좀 짚어봐야 될 부분이 진행자가 이재명 대표가 2021년 당시에 미국을 점령군이라고 지칭한 사실을 언급을 했어요. 이재명 대표가 2021년에 점령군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한국 지도부와 외교 정책 방향 변화에 어떠한 우려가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미국은 진보 정부와 5년을 함께 해야 한다. 만약에 가정으로 5년 함께 해야 된다. 라면서도 이 시기는 북한과 공통점을 찾으려는 트럼프 행정부의 예측 불가성과 겹친다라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진영은 지난 8개월간 주한미군에 대한 점령군이란 표현을 쓰지 않으며 신중을 기했지만 그들의 진정한 의도는 점령군 사고방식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본다. 그것은 많은 한국인들의 반일 감정에 의지하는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우려를 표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점령구라는 이 인식은요, 북한이 가지고 있는 인식과 똑같은
네.
예.
인식입니다. 네네.
이게 비슷한 게 이제 그 결을 연장선상에서 VOA가 21일 보도를 한 거에 따르면 미 국무부에서 이화영 재판에 이제 주목을 하고 있다는 게 나왔습니다.
예. 아, 그래요. 맞아요. 예.
이화영 재판에 대해서 유엔 안보리 제재에 대한 결의를 좀 촉구한다라고 하면서 한국 정치계에 경고를 줬어요.
예.
이거 이재명에게 경고를 준 거거든요.
네.
야, 북한이 생명을 다해가지고 지금 산소호흡기 뗄랑말랑 하고 있는데 왜 자꾸 돈을 줘가지고 생명을 연장시키냐. 유엔 안보리 결의를 하지 않았냐? 라고 해가지고 경고를 줬고요. 이 경고를 들은 한국에 또 있는 보수 시민단체들이 이거 이재명 ICC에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움직임이 좀 있어가지고 좀 법령을 살펴보니까 국제형사재판소 관련 법에 보면 그 뭐 집단살인이나 뭐 이러한 굉장히 반인륜적인 범죄에 대해서만 처벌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김정은은 여기 좀 해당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방조나 기여죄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이화영이 돈 보낸 게 과연 거기에 기소가 될 것인가?
예.
요거는 좀 법률적으로 좀 나중에 살펴봐야 되는 문제고, 너무 앞서 나갔나요, 제가?
아, 우리 이화영 씨 같은 경우에 이 내용 듣게 된다면은 아, 이게 또 다른 또 뭔가를 준비해야 되는 예.
<laughs> 네. 예. 이재명도 똑같죠.
예.
국제 형사재판 이재명이 이제 확정이 되면 예, 예, 국제 형사재판까지 갈 수가 있는 것인데, 이 국제 형사재판소 로마 규정이 우리나라에는 2003년에 발효가 된 건데, 어쨌든 미국의 소리에서 VOA, 미국 관영 매체라고 하는 VOA에서 이거를 지금 점령군 플러스 너네가, 그러니까 너네 <laughs> 이재명 걔가 북한에 돈을 보낸 거에 대해서도 유엔 안보리 제재라는 것이 명확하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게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7년 8개월에다가 또 추가 기소에다가 이것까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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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방송에서 또 어떤 내용이 나왔나요? 예.
네, 그리고 그러면서 그 연구원이 한국 전쟁 이후 우리가 남았던 이유는 미국과 한국이 강력한 방어를 구축해 또 다른 전쟁을 막기 위함이었고 75년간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요. 한국이 비록 세계 5대 군사 강국 중 하나로 북한보다 훨씬 우수한 재래식 전력을 가졌지만 핵무기를 가진 건 김정은이다. 우리가 물러나게 되면 더 이상 개입할 수가 없다. 그럼 한국은 홀로 남는 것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왜 이 부분을 좀 언급을 해드리냐면요. 그 VOA, 이게 AOA가 아니라 VOA인데, 형,
<laughs> 예.
네.
그 의원님만 웃으시네.
네.
아니, 그치?
<laughs>
AOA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이 방송에 대해서 우리가 꼭 한번 알아야 할 부분이 있는 게 이게 국무부 산하의 미국 국무부 산하의 관영 방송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지금은 국무부 산하 외부 단체 소속이긴 한데 사실상 미국 국무부의 입장을 대변한다고 봐도 무방한 그런 방송이고, 그래서 미국이 한국에 대한 입장을 비공식적으로 흘려가지고 약간의 답안지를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해보면 어떠겠니라는 그런 답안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도 좀 있습니다.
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과 해석입니다.
네.
예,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보수 세력에서 혹시나 여러 가지 또 앞으로 전략을 짤 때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근 그리고 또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 이재명 대표의 점령군 발언을 여러 번 방송에서 언급할 정도로 반미 감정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고, 만약에 야당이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할 경우에는 정말 철수한다, 이 부분을 여러 번에 걸쳐서 지금 방송에서도 강조를 했습니다.
음.
이 정도 저희가 설명을 좀 드렸고, 그런데 이 VOA의 그 대답 내용이, 저희가 언급해드린 이 대답 내용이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미국 대통령 당선인을 만난 소식과 동시에 흘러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오래전부터 이 정용진 회장의 역할에 좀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앞으로 그 정 회장의 역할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향후에 그 한국의 머스크가 될 수 있을 것인지 그 여부도 좀 관건인 것 같은데, 그 미국에 가갖고 정용진 회장이 어떤 얘기를 나눴다고 합니까? 예,
아, 네. 뭐 15분 정도 얘기를 나눴다 그러는,
15분 정도? 예.
네.
예, 15분 얘기 나눴다 그러는데요. 일단 뭐 취임식에 참여할 건지 여부, 여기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눴다 그러고요.
아, 네네.
아마 우리나라 인물 중에서 최초로 아마
네.
그렇죠.
만났을 걸로 지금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트럼프 주니어 초대해서 방문을 했었다라고 또 밝혔고요.
네.
트럼프 주니어가 이번 그 트럼프 정부 내각에서 아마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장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아마
그렇죠. 예, 이제 백악관에 들어가서 아마 역할을 하는 공식적인 라인으로 그렇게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정용진 이제 신세계 그룹 회장이 들어가게 된다. 여기서 먼저 한국에서 가장 발빠르게 뭐랄까 라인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음. 네.
라인을 지금 구축했기 때문에 상당히 여기서는 또 정용진 이분의 성향이 옛날에
멸공. 네.
멸공으로 또 우리 어떤 성향을 확실하게 드러냈지 않습니까?
예.
미국에서 아마 안심하고 소통 창구로 쓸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을 거고요.
맞습니다. 음.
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아까 여기서 하나 큰 의미가 뭐냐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세팅, 이제 대결 구도죠. 이게 북중 러냐 그리고 한미냐 이 대결 구도로 가는 게 정용진 이제 신세계 회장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다. 왜냐면은 이번에 탄핵 소추안 1차 탄핵 소추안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들어갔을 때가 뭐냐면요. 외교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맞아, 맞아요. 앞부분에. 예.
거기서 그렇죠. 거기서 왜냐면 한미일 군사 훈련이라든가 한미 어떤 관계, 끈끈한 관계 이거를요 야당에서는요 탄핵 사유에 포함시켰어요. 그래서 북한과 러시아와 친하게 안 지내고 왜 미국과 친하게 지내냐, 이게 탄핵 사유 들어갈 정도니까 미국 입장에서 보면 정말 황당한 일이죠. 그리고 야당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6.25 전쟁이 북한에서 내려온 북침이 아니라 미국에서 유도한 전쟁이다라고 하는 게 야당의 지금 기본 입장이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야당에서는 이재명, 그런 당이 이재명 대표 점령군이라고 외치는 그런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조기 대선에서 어떤 실권 잡는다 하면은 굉장히 미국과의 한미 관계는 악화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진다 이렇게 봅니다.
그 정용진이 왜 트럼프를 만났지라고 궁금해하시는 분에게 짧게 설명드리자면 정용진하고 트럼프 주니어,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이 2015년에 처음 만나게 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그때는 뭐 별로 안 친하게 지냈다가 한 5년 전부터는 굉장히 자주 만났대요.
10년이네. 예.
저도 몰랐던 사실인데 트럼프 주니어, 그러니까 트럼프의 대통령의 아들이 올해만 한국을 3번 방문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3번을 다 정용진 회장이 굉장히 성대하게 대접을 해줬대요.
예.
밥도 맛있는 거 해줬겠죠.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한 계기로 아빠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우리 아빠 별장에 와가지고 같이 만날래? 해가지고 만나게 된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기업가 뭐 정재계 만남이라기보다는 정말로 친밀감 있고 끈끈한 만남이라는 것이고요. 저는 약간 정용진이라는 사람을 잘 모르다가 멸콩 이런 것만 보다가 저는 좀 특이한 게 고현정 씨가 이제 전 와이프 아닙니까?
네. 네. 네.
근데 고현정 씨가 2009년도에 무릎팍도사에 나오던가 또 올해 유퀴즈 온더블럭에 나왔을 때도 뭐라 그랬냐면 전 남편에 대해서 그 사람 정말 유머러스하고 매력적인 사람이다. 나는 뭐 이런 집안 배경이 아무것도 없었다면 정말 사람 자체로만으로도 굉장히 사랑을 했을 것이고 다시 시간을 돌아가도 그 사람을 사랑했을 것이다. 와, 전 남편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하는 <laughs> 그러한 전 부인을 봤을 때 사람이 괜찮다 <laughs> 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laughs> 그 뭐.
<laughs> 너무 앞서 나갔나요?
<laughs> 예.
<laughs> 또, 네.
예능을 즐겨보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이제 정용진 회장이 트럼프 주니어 등 주변인들이 한국 정세에 대해서 먼저 물어보면은 저력 있는 나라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트럼프 당선인 등이 한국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라는 질문에는 거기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처지가 아니다라고 말을 아꼈다고 합니다. 본인이 이제 외교적인 뭐 공식적인 라인으로 간 게 아니라 그냥 비즈니스맨으로서 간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함구를 하면서 선을 지키는 것 같은데, 앞으로 그 정용진 회장의 역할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특히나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이 취임하는 순간부터 뭐 100시간 안에 뭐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식의 보도가 많이 일어나고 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좀 대응해야 되는 부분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들었습니다.